있는 듯 없는 듯 했던 시리즈, 왜 만드는지 도저히 모르겠는 그들만의 리그, 맨인블랙 인터내셔널 리뷰입니다. 지구의 외계인들을 감시하는 비밀 조직 맨인블랙. 어렸을 때부터 엠아이비 요원이 되고 싶었던 몰리는 우연한 기회에 에이전트 M이 되는데 성공하는데요. 한편 문제가 많은 런던 지부의 요원 H와 합세하여 그들은 내부에 숨어있는 첩자를 찾는 미션을 맡게 됩니다. 시덥잖은 농담과 어줍잖은 이야기, 이 영화 리뷰 대본 쓰다가 유튜브 생활에 현타까지 온 에스에프 액션 영화입니다.
I haven't seen that before. Ah, the men in black. The men and women in black.
Perfectly done.
안녕하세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리뷰해드릴 영화는 맨인블랙 인터내셔널인데요. 리뷰를 보시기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영화 아무도 기대 안 했지만 벌써 네 번째 영화입니다. 사실 이 맨인블랙 시리즈는요, 기본적으로 조크예요. 조크. 버디 형사물이라고 하는 기본 장르에 외계인이라고 하는 농담을 살짝 섞어서 어느 정도 조금 재밌게 만든 오락 영화죠. 특히 이 영화의 제작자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요. 바로 이 영화의 제작자 스티븐 스필버그죠. 스티븐 스필버그 이 양반이 원래 외계인 덕후잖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어떤 자기 덕질을 위해서 제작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정말 다양한 외계인들이 등장을 하는데, 근데 뭐 외계인이라는 게 꼭 맨인블랙 이 영화 한 편에서만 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이 영화 저 영화 안 나오는 외계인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영화는 일 편을 제외하면 정말 별 볼 일이 가면 갈수록 없어지고 신선함이 가면 갈수록 떨어지는 그런 영화가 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제작자들이 애초에 이 영화를 대박 시리즈로 만들 애정이 없어요. 개인적으로 제작자들이 애정을 가지고 만드는 영화 시리즈는 뭐 미션 임파서블이나 분노의 질주 시리즈를 예로 들 수가 있는데, 이 영화 감독이 분노의 질주 팔 편 감독이라면서요. 뭐 하여튼 그래서 그런가? 액션 연출은 짧지만 뭐 나쁘진 않았어요. 그냥 괜찮았어요. 그냥 액션, 액션을 액션답게 연출을 했어요. 자, 이 영화 세계관 뭐 말이 안 되긴 하지만 매력적이기도 하고 나름대로 뭔가 조금 생각해볼 만한 여지들이 어느 정도 있었죠. 그래서 어쨌거나 이 안에서 뭔가 펼쳐나갈 이야기들이 많은데, 우리 일 편 조크로 만들었으니까 아유 세계관 막 그냥 복잡해. 그냥 아유 우리 그냥 조크나 하고 뭐 외계인이나 조금 디자인 희깐하게 해가지고 그냥 그냥 계속 조크나 합시다. 어우 그냥 야, 야 놀면서 그냥 대충 찍어. 이게 전부예요. 세계관 혹은 캐릭터 이런 것들을 공고히 다질 생각이 아예 없는 그냥 조크 영화라는 겁니다. 애초에 뭐 블록버스터도 아니었고요. 막 배꼽이 찢어질 정도로 막 엄청난 폭소 코미디도 아니었고, 이 세계관에 푹 빠져서 알아서 팬들이 막 피규어 사 모으면서 덕질하는 덕후 영화도 아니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 영화는 맨인블랙 시리즈 중에서 제작비가 제일 적어요. 뭐 일억 일천만 불 정도라고 하는데 어쨌든 제일 적대요. 뭐 글로벌 수익 이것저것 따지면은 어느 정도 본전은 들겠지. 뭐 어쨌든. 근데 내가 볼 때는 홍보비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게 뭐 다 회수가 될라나 모르겠어요. 근데 뭐 그런 거는 제가 걱정할 일은 아니고, 근데 이렇게 의미 없는 조그만 헤덴이 결국 이야기도 뒷전, 캐릭터도 뒷전, 세계관도 뒷전, 심지어 이 영화는 그 흔한 세일즈 포인트조차 없습니다. 영화에서 세일즈 포인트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락 영화, 특히 그 중에서 헐리우드 영화라면 어떤 스펙타클, 액션, 씨지 이런 어떤 그 막 눈뽕이 오지는 이야기, 막 이렇게 말초신경 자극하는 그런 장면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이 영화는 없어요. 그냥 뿅뿅뿅 푸슈 하고 말아요. 그러나 예전 영화로 다시 돌아가서 일 편의 매력은 사실 그거였죠. 외계인들이 인간 세상에 숨어 사는 모습들을 꽤 설득력 있게 보여주니까, 그러니까 이게 마치 어떤 영화랑 가장 비슷하냐면 트랜스포머 일 편하고 비슷해. 왜 트랜스포머 일 편 딱 보고 나오면 지나가는 차만 봐도 왠지 저거 막 변신할 것 같고 막 제 로봇으로 막 변할 것 같고 막 이런 상상들을 막 자극을 하잖아요. 맨인블랙 일 편도 보고 나오면 야, 혹시 쟤는 외계인 아닐까? 하면서 농담을 했죠. 그랬던 농담이 지금 뭐 삼성이나 엘지 이런 데서 되게 막 신기한 그런 전자제품 나오면 수원 삼성 공장 가면은 외계인이 야근하고 있다며, 이런 농담으로까지 발전을 했던 겁니다. 그러나 이 편, 삼 편, 사 편 그런 흥미로움조차도 제대로 살리지 못했던 속작, 말 그대로 진짜 킬링 타임, 그냥 시간을 죽여버리는 그런 영화로 그냥 평망작 정도로만 남아버리고 말았습니다. 다만 전 이 영화에서 보고 정말 너무너무 깜짝 크리스토퍼 놀란 게 하나 있는데요. 외계인 creature의 씨지 완성도가 너무 좋아요. 외계인 디자인, 텍스처, 씨지 애니메이션들의 질감, 무게감, 색감, 그리고 합성의 어떤 수준의 완성도가 너무 훌륭한 거예요. 그래서 뭔 생각이 들었냐면 약간 씨지 회사의 포트폴리오 같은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차피 우리 영화 개망작인데 우리 회사 기술력이라도 좀 자랑 좀 해봅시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만든 이 씨지 기술을 이 영화에 쓰는 게 아까울 만큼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럼 그 외에 이 영화의 스토리는 어쨌냐? 뭐 원래 뭐 맨인블랙이 스토리로 보는 영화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이게 적당히 말이 되게끔 굴러가야 뭔가 아이 그래도 뭐 봐줄만 했다 할 텐데 그냥 뭐 다 농담이고요. 뭐 시덥지 않고 뭐 그렇습니다. 뭐 이게 외계인이 나오고 뭐 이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서가 아니라 그냥 애시당초 억지 대장이에요. 그렇다고 맨인블랙 특유의 색깔이라든가 이런 반가운 요소들을 잘 살렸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뭐 이게 약간 그 있잖아요. 왜 유튜브 이렇게 검색해보면 무슨 뭐 팬 무비 되게 뭔가 열심히 따라하기는 했어. 어. 심지어 이 영화는 일 편에 그 등장했던 캐릭터들이 몇몇 나오는데 이상하게 반갑지가 않아. 오, 야, 쟤가 여기서 나오네. 오, 되게 반갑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어 그냥 뭐 그냥 그랬구나, 뭐 저기 나왔구나 하는 정도 수준밖에는 안 돼요. 그래서 이 영화는 결국 햄식이, 우리 크리스 헴스워스 보러 가는 영화입니다. 이 햄식이가 엔드게임에서 털 막 잘하고 막 배 막 막 나오고 막 몸이며 얼굴이며 막 다 가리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 영화 보시면 털도 싹 면도하고 그냥 몸매도 어우 왜 이렇게 상체에 이렇게 옷을 자주 벗어. 하여튼 이 깔끔한 어, 이 깔끔한 햄식이 보러 가는 영화입니다. 정말 배우 이 팬들을 위한 영화예요. 제가 이 영화를 보면서 아, 이거를 내가 왜 리뷰를 할까? 이게 뭐, 뭐 영화가 별로면 깔 게 뭐가 있을까? 영화가 괜찮으면 좋은 게 뭐가 있을까? 뭐 하다못해 이게 영화가 좀 별로니까 막 욕이라도 막 시원하게 한 바가지 막 이게 막 억지로 막 마른 걸레 물 짜듯이 짜내고 짜내서 막 어그로를 있는 막 있는 막 단전에서부터 막 끌어올려가지고 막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썸네일 막 이상하게 만들어가지고 막 해야 되는데, 아유 나는 양심상 그게 잘 안 되더라고. 예. 여러분 저처럼 유튜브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남들 어벤져스 가지고 꿀 빨 때 저도 그 사람들처럼 막 어벤져스 영상만 한 열 개씩 스무 개씩 만들고 막 기생충 분석 영상 막 이런 거 막 열 개씩 스무 개씩 만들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처럼 이렇게 고집 부리고 하고 싶은 컨텐츠만 하면 유튜브 망해요. 예. 저처럼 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냥 트렌드에 순응하면서 이렇게 해야지 유튜브는 잘 돼요. 예. 아 근데 덧붙여서 크리스 헴스워스 얘기가 나온 김에 저는 크리스 헴스워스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얘기 좀 하나 하고 넘어갈게요. 어, 코미디 영화에서 근육 멍청이 같은 캐릭터는 그만 연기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크리스 헴스워스가 연기력으로 인정받은 영화는 사실 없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이분이 연기를 대단히 잘하는 배우라고 아직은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거의 한 가지 캐릭터만 연기를 하고 있거든요. 물론 토르 시리즈를 제외한, 어벤져스 시리즈를 제외하면 뭐 트웰브 솔저스나 하트 오브 더 시, 뭐 러쉬 이런 영화에서 연기를 하고는 있지만 다 비슷비슷해요. 분위기만 조금씩 조금씩 다를 뿐이야. 연기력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분은 토르가 아니었다면 이렇게까지 유명한 배우가 될 수 있었을까? 라는 의심이 듭니다. 그래서 좀 다방면한 연기자가 되기에는 상당히 부족한 배우가 아닐까? 그리고 그것을 증명하고 있는 영화인 것처럼 보여서 뭐 개인적으로 이분의 어떤 그 외모와 뭐 목소리 이런 거는 진짜 뭐 워너비지. 누가 누가 햄식이 같은 이런 왁구가 갖고 싶지 않겠어요. 나도 이렇게 되고 싶지. 이게 어쩔 수 없지 뭐. 그렇죠? 그러나 배우로서의 크리스 헴스워스는 글쎄요, 어렵지 않을까요? 아, 이걸로 어그로를 좀 끌어야겠다. 크리스 헴스워스는 토르라는 캐릭터에 이렇게 빨대 꽂는 기생충 같은 배우. 아, <laughs> 아 농담이고요. 예. 아무튼 저는 예. 아니 어쨌든 팬으로서 좋아해요. 나도 좋아. 예, 좋은데 이제 팬으로서 좋으면 약간 쓴소리도 좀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배우로서는 조금 아쉽다. 예, 뭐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한마디로 정의를 하자면 뭐 할 말이 별로 없어요. 왜냐? 이 영화는 그냥 잊혀질 영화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심지어 맨인블랙 이 편, 삼 편도요. 케이블 티비에서 잘 안 해. 사람들이 이게 틀어도 잘 안 본다라는 거겠죠. 근데 뭐 이제 사 편 개봉했으니까 뭐 요새 케이블 티비에서 하는지 어쩌는지 몰라도 그만큼 사람들의 관심도 애정도 별로 그렇게 뭐 없는 그저 그런 영화였습니다. 자, 이 영화도 마찬가지로 저희 엉찌 구독자분들의 댓글을 받아봤는데요. 아, 그 전에 앞서 지금 팬딩으로 후원을 받고 있죠. 팬딩으로 저를 후원해주시는 분들은 어, 댓글을 무조건 우선 읽어드리고 있는데요. 댓글이 없더라고요. 예, 물론 제가 이렇게 좀 늦게 올리기도 했고 또 아직 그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서 댓글이 없는데, 오! 오 하나 올라왔다. 오. 후원자 곽근호님께서는 전작들을 다 봐서 기대가 많이 높은데 전작에 비해 어떤가요? 전작들을 저도 다 보긴 했는데요. 사실 이 편, 삼 편 어떤 내용이었는지 잘 기억이 나질 않아요. 네. 근데 이거는 더 기억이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트래쉬 커피님께서는 맨인블랙 볼 시간에 우리의 존윅은 최소 서른다섯 명을 <laughs> 죽입니다. 존윅 개봉 얼마 남지 않았죠? 네. 양복쟁이님께서는 유명세 타고 있는 배우들과 유명한 영화 데려다가 이렇게 만들 거면 안 만드는 게 최소한의 예의인 듯. 역시 양복쟁이님답게 매너 maketh man. 피터 킴님께서는 여기서는 엑스 우먼 같은 우먼 인 블랙들이 안 나오죠? 그렇죠? 그렇다고 해주세요, 제발. 안 나오기 왜 안 나와요? 한 두 번인가 세 번인가 네 번인가 나와요. <laughs>
The men and women in black.
에스엠무비님께서는 솔직히 토르 형님 때문에 봤지 지금까지 나온 맨인블랙 시리즈 중 최악이었다. 그리고 결말은 하, 결말이 뭐였죠? 제 잘 기억이 잘 예. 선대킴님께서는 세계관의 난입에 따른 지루함, 굳이 마블에서 흥한 조합을 그것도 소니, 맨인블랙에서까지 볼 필요는. 그런데 총갈기는 장면은 멋있긴 했음. 예, 맞아요. 이동이 멍청하지만 우주를 보는 특이한 인물도 있고, 아, 그 다크 아칸인가? 예, 약간 그 얘네들. 예. 돈 쏟아부은 만큼의 비주얼이지만 스토리는 날아가 버렸음. 예. 이게 너무 우-, 전 우주적인 영화라서 우리 같은 평범한 지구인들은 잘 이해 못하는 영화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추현성님께서는 올해 뜻밖의 외국 망작들이 많이 나오네요. 외국 영화도 망작 영화제를 해주세요. 안 된다니까요. 한국 영화만 해도 엄청 많다니까. 민저홍님께서는 예전에 남희석 씨가 녹화 때 빵빵 터진 거 방송으로 보면 하나도 재미없고 출연진만 방방 뜬 거라고 선배 개그맨이 충고해 주셨다는데 왠지 이 영화도 찍을 때는 재밌게 찍었지만 막상 결과는 그저 그런 영화가 돼버린 건 아닌지 걱정되네요. 좋아하는 배우들인데 괜히 흑역사 만든 건 아니신지. 네, 이런 흑역사는 금방 잊혀집니다. 예, 왜냐면 이렇게 뭔가 대단히 사람들을 막 인상에 깊이 남을 만큼, 이 엄복동처럼 깊이 남을 만큼 어, 대단한 망작은 아니었기 때문에 의외로 쉽게 잊혀져요. 흑역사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원래 세상 제일 쓸데없는 걱정이 <laughs> 연예인 걱정이라잖아요. 호짜님께서는 맨인블랙 인터내셔널이요? 처음 듣는 영화인데 보고 나, 이미 보고 나오셨는데 한번 이렇게 띠용. 앤드류 케이님께서는 와, 그나마 포니가 있어서 다행이었음. 처음에 텐센트 로고 보고 망삘이 확 왔는데 중국에서는 흥행이 좀 되던가요? 모르겠어요. 뭐 중국 개봉을 했는지 어쨌는지 뭐 자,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하겠죠. 텐센트가 저기를 했는데. 아, 그리고 포니라는 캐릭터는 진짜 얘 아니었으면은 진짜 어쩔 뻔했어요. 그나마 얘가 균형도 잘 잡아주고 분위기도 잘 만들어주고 어쨌든 괜찮은 캐릭터였습니다. 이 캐릭터가 중반 이후로 갑자기 비중이 높아진 건 아마 어, 그런 의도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미 한번 만들어놨는데 완전 별로니까 다시 재촬영해서 캐릭터를 뭔가 그런 어, 뇌피셜입니다. 현준아님께서는 버튼 시동 꾹, paddle shift 딸깍, 크크크 사실상 두 시간짜리 렉서스 광고를 본 듯. <laughs> 어, 뭐 이제 피피엘을 받으면 또 광고 효과를 또 만들어줘야 되니까 그렇게 한 거긴 한데, 사실상 렉서스보다는 그냥 비행기의 모습이 더 많아서 오히려 렉서스라는 어떤 이 브랜드를 살짝 살짝 한번 이렇게 비틀어서 엿먹인 게 아닐까, 살짝 매긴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유사인간님께서는 너무 개봉날 봤는데 <laughs> 너무 개봉날은 완전 처음 저기 개봉하자마자 보셨나봐요. 재미없어서 보다가 졸았음. 심노잼 핵노잼 화난다. 영화가 재미없어서 화가 났을까요? 졸아서 화가 난 걸까요? 돈 쓴 게 화가 나는 거겠지? 디제이팡님께서는 보지마. 이 의견은 엉준 무비리뷰 채널의 공식 의견과 무관함을 밝혀드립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아, 지치고 있죠. 뭐 한국 영화든 외국 영화든 뭐 이렇게 재밌는 게 나왔다 싶으면 또 이게 또 갑자기 확 또 이렇게 음, 재미없는 영화들이 이렇게 우후죽순 나오니까 어차피 뭐 금방 잊혀질 영화니까요. 그냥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고요. 뭐 요새 더우니까 에어컨 시원하니까 그냥 뭐 에어컨비 한 만 원 내고 가서 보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그냥 그 돈으로 이 시원한 카페에서 아메리카노 한 두 잔, 세 잔 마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페인 확 오르고 좋잖아요. 그죠? 기분 이렇게 확 들뜨고. 네. 자, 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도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